그래도 뭐 그쪽은 되게 열심히 살았네요. 나는 자신도 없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. 음, 사실 처음 몇 번 빼고는 방송국에 지원서 낸 적도 없어요. 그냥 몇 번 떨어지고 나니까 내가 어느 정도인지 알겠더라고. 왜 면접 볼 때도 면접관이 나한테 그냥 예의상 하는 질문인지 아닌지 정도는 알겠더라고요. 대단한 애들한테는 그냥 웃어요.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웃는 거지. 근데 난 내가 봐도 그 정도는 아니거든. 그냥 좀 후져. <laughs> 근데 그걸 참 인정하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 난 내가 진짜 잘 됐으면 좋겠거든. 아닌 거는 내가 이게 정확하게 아는데 그걸 포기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. 이걸 그만두면 또 다른 꿈을 꿔야 하는데 그것도 못 이룰까 봐. 그게 참 겁이 나요. 에휴, 그냥 아나운서 같은 헛된 꿈 꾸지 말고 그쪽처럼 일이나 열심히 해서 엄마 아빠 고생 덜 시키는데. 네. 나 진짜 아나운서 되겠다고 한 거 후회해요. 그냥 옛날로 돌아갈 수 있으면 가서 너 아나운서 하지 마 그러고 싶어.